오늘 아침 하나님 말씀 시편 삼십칠 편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팔 페이지 시편 삼십칠 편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다 함께 읽습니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아멘. 연일 맹추위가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가운데서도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아침마다 새로운 또 이 예배와 또 우리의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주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서 움츠렸던 저희의 어깨를 펴고 세상 가운데서도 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시고 기억하시고 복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삼십칠 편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오늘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 계속 다윗은 의인과 악인의 어떤 대비된 부분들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의인은 이 땅에 있는 동안 잠시 머무는 것이요 그가 현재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다 사라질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의인에게 허락된 것들은 영원할 것임을 성경 곳곳에서 노래하고 오늘 이 시편 삼십칠 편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을 소유하고 있습니까?
음, 여러분이 영원을 소유한 자들이에요. 우리는 영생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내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십이 절에 보니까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 앞부분에서도 우리가 함께 삼십오 절에서 보면 까닭 없이 자신을 미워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때로 무슨 이유가 있어서 악인들이 꼭 의인들을 미워하고 여기 있는 것처럼 치기를 꾀하고 또 그를 향해 이를 가는 것. 여러분, 이를 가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정말 마음속에 미움과 증오와 분노가 가득 찬 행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성경에 보면요, 신약 성경에 예수님을 향해서 이를 갈았던 사람들이 있죠. 그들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전파하시는 것을 너무너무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를 갈고 예수님을 싫어하고 미워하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왜 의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악인들이 나를 향해서 이처럼 대적하고 미워하고 죽이고자까지, 죽이기까지 정말 그들이 나를 싫어하는 이유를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의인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악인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죄와 악이 드러나는 것, 그것 때문에 싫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들어오시다 보니까 너무나 예쁘게 교회 입구와 또 주변의 화단이 정말 잘 가꾸어져 있고 또 작은 전구들이 반짝반짝 형형색색의 빛을 내면서 여러분을 반겨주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그래요. 그 빛이 켜지기 전까지는 어두움이 다 다스리던 그러한 시간이고 그러한 장소입니다. 그러나 그 전구의 빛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순간 어둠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이 빛에 대비되는 개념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의인이 존재하는 한 그 의인, 의인 주변에 있는 악인들은 그 전에는 드러나지 않았을 자신들의 죄와 자신들의 이 땅에서 가지고 있는 것들의 허망함과 그리고 자신들이 이 땅에서 유한한 존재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자연히 드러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서, 빛의 자녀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 자리에는요, 정말 어둠이 존재하는 것이 나타나는 것이고, 또 정말 그 빛이 없었다면 그냥 그들의 그 어두움은 일상적인 것이고 그냥 사람들의 눈에 지나쳐가는 것일 수 있겠지만, 빛이 비춰지는 한 그 순간 그들의 어두움이 사람들에게 각인됩니다. 인식됩니다. 그게 싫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안에 있다라는 것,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것, 그 생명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간직되어 있다라는 것은 다시 얘기해 보면 그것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예수를 소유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간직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 그 순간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싫은 거예요. 그래서 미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하셨어요. 왜요? 너희들 이전에 누구를 미워했다고 그래요? 예수님을 먼저 미워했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 이 세상 가운데 빛의 자녀로서 살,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아무런 고난도 없고 모든 사람이 우리를 좋아하고 모든 사람에게 호의적인 어떤 그런 우리의 삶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한 번은 돌아봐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전도를 하고 복음을 전하다 보면요, 조롱을 당하기도 합니다. 수치를 겪기도 합니다. 세상에서는 우리가 그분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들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분의 정말 생명, 그 생명이 저와 여러분 안에 간직되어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그 수치를 수치로 여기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여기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빛에 거하기를 바랍니다. 어둠에 거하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자신들이 어떤 어두움 가운데 있는지를 깨닫도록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 가운데서 환한 빛을 비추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다윗의 고백들을 보자면 악인들은 이 시도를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정말 그 사망의 권세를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다 깨뜨리시고 우리의 죄를 다 대신 지시고 구속하신 그 은혜의 시간이 있기 전까지 그들은 예수님을 정말 죽음의 사망의 권세 아래 두고 자기들이 승리했다라고 착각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모든 사망 권세를 깨치고 이기신 것처럼 오늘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의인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부활의 기적을 우리에게 베푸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다 진 것 같고 다 패배한 것 같고 다 넘어져서 엎드려진 것 같아도 하나님 우리를 다시 이렇게 세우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입니다. 오히려 우리를 죽이고자 했던 악인들의 팔은 부러질지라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이렇게 세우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십삼 절에 그들이 정말 악인들이 의인을 향해서 치기를 꾀하고 이를 갈아도 주께서는 그들을 비웃으, 비웃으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비웃으십니다. 왜요? 그들의 결국 그들의 마지막을 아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음이 있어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이 땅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 줄을 안다면 우리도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서 비웃고 계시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들의 그 악함과 그들의 그 죄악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어리석은 마음으로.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들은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누가 할 수 있는 말입니까? 영원한 생명을 간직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재림주로 다시 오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확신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지금 당장은 형통해 보이는 것 같아도 그들의 결국을 아는 사람들만이 이야기할 수 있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 그들을 비웃고 계십니다. 왜요? 그들의 날이 다가오는 것을 하나님은 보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제 말씀 보았지만 그것을 깨닫는다면 악인들이 이 땅에 형통하는 것 때문에 불평하고 불만하고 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아니라 그들의 형통함을 보며 오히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때를 생각하며 그들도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권면하고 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육 절에 보니까 의인의 어떤 삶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저 없는 사람이 가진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자신을 위로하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면 재밌는 표현이 있죠. 우리 성경의 마지막 부분들, 어, 정말 이 다윗이 고백하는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시인의 나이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자기 스스로가 인정해도 늙기까지 이제 인생을 쭉 살아오면서 보고 경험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이에요. 사람의 삶을 그의 평생을 지나오면서 자세히 살펴보니 그들의 모든 삶에 있어서 오늘 뒤돌아가서 십육 절에 있는 것처럼 의인이 가진 적은 소유라 할지라도 그것이 악인이 가진 부요함과 풍부함보다 오히려 낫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히 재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부자라고 그래서 무조건 다 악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잠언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이 있죠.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낫다 그래요. 가산이 적다고 할지라도 그는 어떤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에게 있어서 인생의 방점은 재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것이에요. 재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 자신의 삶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낫다는 것이에요. 재산이 많은 것이 정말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무엇인가 핸디캡이 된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핸디캡은 뭐냐면 재산이 많은 것 때문에 그만큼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살아가는 그 일에 있어서 무엇인가 남보다 더 내려놓아야 될 것이 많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운 것은 너무나도 명확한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재물에 있고 없음을 떠나서 어떤 자에게는 많은 재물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보다 적은 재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이 자신이, 자신의 것인 것처럼 행하다가 오늘 잠언의 말씀처럼 번뇌하고 고민하고 하나님과 재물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다가 가야 할 길을 놓쳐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인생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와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더 나아가서 십육 장 잠언 팔 절에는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낫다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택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겪는 유혹이 뭡니까? 물질 앞에서 그것이 물질과 의가 함께 겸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 물질을 얻는 길에 하나님의 공의를 해치고 충돌하고 부딪히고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삶과 충돌해 나가는 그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선택하는 것이, 오늘 다윗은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의인의 그 적은 소유가 악인의 그와 같은 타협과 그와 같은 하나님 앞에서 번뇌함보다 낫다라는 것이에요. 단순히 나은 정도가 아니에요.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묵상하면서 다윗이 정말 늙기까지 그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가르쳐주고 있는 이 교훈을 우리의 마음에 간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칠 절의 말씀처럼 환난 날에 자신을 의지하는 악인의 팔은 부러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의인들을 그 손으로 붙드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악인은 꾸고 갚지 않은 사람으로 묘사되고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특별히 조금 전에 읽은 이십오 절의 말씀과 이십육 절에 보면 정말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다고 이야기하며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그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 복이 뭡니까? 그가 살아가면서 종일토록 누군가에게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고 살았다면 그의 인생은 그 자체로 복을 받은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 인생의 많고 적음을 떠나서 무엇인가 영적인 것이든 이 땅의 물질적인 것이든 끊임없이 누군가에게 베풀어주고 나눠주는 인생. 여러분, 이 새벽을 깨우는 기도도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 지체들에게 여러분 매일매일 무엇인가를 은혜를 베풀고 나누어지는 삶의 출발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입술을 통해 불려지고 우리의 마음을 통해 떠올려지고 그래서 그를 향해 기도하는 우리의 도고의 그 기도들이 사실은 그들에게 매일매일 우리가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는 그런 삶의 자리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들을 베풀고 나누어주는 인생이 있다면 그가 진정 부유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복은 많이 가지, 많이 갖는 것이 아니죠. 작은 것이라도 베푸는 것, 그것이 복 있는 사람의 삶이 되는 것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고민을 하세요. 내가 어떻게 하면 많이 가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많이 누릴까? 이 생각보다 내가 어떻게 해야 많이 나눌까? 내가 어떻게 해야 많이 베풀까? 그 많다라는 개념은 그냥 상대적이고 물질적인 개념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이 정말 그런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했으면 참 좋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고 베푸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그가 마지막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그곳에서 성령께서 환난과 결박이 기다릴 것을 말씀하셨지만 에베소의 장로들을 밀레도에 초청해서 그는 마지막에 그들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범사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은 저와 여러분, 우리 평강교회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주는 자가 되십시오. 주는 자가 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도 우리 교회 다른 공동체에게 여러분이 베푸는 자의 삶의 자리인 것입니다. 식당에서, 주차의 공간에서, 그리고 교회 이런 구석구석에서 여러분의 손길이 닿고 가다가 정말 흩어져 있는 의자 줄 하나를 맞추고 가는 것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은요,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주고 있는 것이에요. 지나가다 떨어져 있는 주보 하나를 줍고 지나가다가 떨어져 있는 휴지와 종이 하나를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도 여러분, 우리 교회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무엇인가 주고 있는 시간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 머물다 돌아가는 그 자리가 텅 비어있는 자리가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을 채워주고 누군가의 마음을 위로하고 누군가의 배고픔을 정말 더해 저, 채워주고 면하게 해주고 그리고 누군가의 마음에 기쁨을 채워주고 돌아가는 베푸는 사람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이 정말 이 말씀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온전한 자라 의로운 자라 칭해 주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간직하고 우리의 삶에 종일토록 나누고 베푸는 그러한 삶을 통해 우리도 복을 받고 우리의 자손도 복을 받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평생을 살아가면서 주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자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모든 것을 보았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 또한 주는 자요, 그 또한은 베푸는 자였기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베풀어 보았기에 자기의 자손들 또 자기의 모든 후손들에게 이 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에요. 다윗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원한 언약, 다윗 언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과 그의 왕국이 영원히 설 것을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이와 같이 우리도 복을 받고 우리의 자손도 복을 받는 은혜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는 자가 되십시다. 우리 평강교회는 이 땅의 재물은 남보다 많이 가지지 못할지 몰라도 정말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오는 하늘의 그 놀라운 은혜들을 아낌없이 주고 베풀고 또한 우리에게 주신 작은 물질이라도 주와 우리의 주변 이웃들을 향해서 베풀고 나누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하나님의 정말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요한 자라 말씀하시고 영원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를 간직하도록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을 아낌없이 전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우리에게 이 땅에 잠시 맡겨주신 물질 또한 하나님 정말 그것에 연연하여 정말 그것 때문에 타협하고 악인들과 죄와 아버지 하나님 구별되지 못하는 삶을 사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 오히려 정말 그것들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의 물질과 또 이 땅에서의 그 어떠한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정말 그 가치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포기하고 나누고 내려놓음으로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께서 모든 성도들의 건강과 생업과 모든 일터를 붙드시고 보호해 주실 줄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